마주 보고. 마주 보세요. 마주 보시고. 마주 보시고.
자, 신부님, 신부 뒤로 한 발자국.
머리 좋게 해줬어.
자, 나오시오.
아, 여기 찍으시오, 그렇지.
잠깐만.
다시, 다시.
찍었어?
오메 짜리다 그런 거야. <laughs>
아, 입만 찍지 말고 전체적으로 찍으세요.
아직도 이.
오메 매.
됐어.
아니 한 번 더 하시면 좋겠어. 오.
아이고.
오, 브라보, 브라보.
야, 잠, 잠깐, 잠깐, 다시. 잠깐만, 다시.
다시요?
네.
또 그러면 잠깐만.
자, 찍는다. 하나.
그냥 놔둬.
자, 입만 맞추시오. 그냥 입만 맞추시오.
아니야.
거의, 거의,
아, 그냥 이대로 하셔.
아, 입만 맞추시오.
둘 입만 맞추면 어쩔까? 애지,
자. 아, 사진사 얼른 어디 갔어 또?
에,
사모님, 쪽들이 좋게 해줬어? 어째 이상해. 뒤로 막 넘어간 것 같아.
뒤치가지 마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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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오시오. 됐어, 됐어, 됐어. 아니, 이제 됐어. 필요 없어. 자, 하나, 둘, 셋.
야.
됐어요. 다, 다 같이 찍읍시다, 자.
됐어.
예?
이쁘게 찍어. 한 번 더 찍어보시오.
뭐,
이쁘게.
어째, 어째 나한테만 그래요? 졌어.
두분 찍으라고.
오른쪽 신혼여행도 가셔야 되고. 됐습니다.
됐어. 네, 다 같이.
아이고, 고생하셨어.
다 같이. 아니요. 우리가 찍어드릴게요.
또? 또 줄까요?
이걸 한 번만 찍으시오. 한 번만 찍어. 사진사가 또 어디 갔다?